진짜 이 내용을 모른 채로 공유오피스 창업을 하잖아요? 무조건 망해요. 근데 나는 이거를 처음에 공유오피스 창업을 할 때 이걸 염두해두고 만든 건 아니거든요. 이거를 내가 이걸 실행해야지라고 생각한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. 자, 오늘은 공유오피스의 고객이 장기적으로 머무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공유오피스 영업이 잘 되려면요, 고객 한 명이 최소 6개월 이상 머물러 줘야지 영업이 잘 되는 거거든요. 고객 한 명이 왔어요. 6개월 이상 공유오피스에 머물러야 돼요. 그래야지 손님이 누적이 돼요. 누적이. 와서 한 2, 3개월 안에 나가버리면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으로다가 60% 정도 차있는 상태에서 계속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그렇게 60%에서 유지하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80%, 90% 공실을 해결하려면 6개월 이상 고객이 머물러 줘야 됩니다. 그게 핵심이에요, 공유오피스가. 근데 고객이 6개월 이상 머물게 하려는 방법, 6개월치 금액을 한 번에 내게 하는 겁니다. 뭐 할인을 해주는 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잖아요. 근데 공유오피스 이용자분들의 특성상 한 달 이상의 금액을 한 번에 납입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십니다. 공유오피스에 오는 이용자들의 마음은 내가 언제든지 이 공간을 떠날 수 있어라는 가벼운 마음이에요. 왜냐하면 좀 큰 모니터를 둘 수도 있고 데스크탑 PC를 갖다 놓을 수도 있고 나만의 서재가 필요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이유에서 오는 건데, 노트북으로 바꾸면 카페 갈 수 있어요. 노트북으로 바꾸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을 머무는 거를 부담스러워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이분들이 6개월 이상 머물게 하느냐, 이게 문제예요. 제가 몰랐는데 친해지는 게 정답이에요. 친구가 돼야 돼요. 근데 그게 힘들어요, 사실은. 뭐냐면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공유오피스 대표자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는 영업이 반도 안 된다. 그럼 이제 말씀을 여쭤보죠. 누가 운영하시냐라고 물어보면 우리 회사의 경리 직원분이 나 대신에 운영하고 있다 라든지, 아니면 나는 여기는 무인으로 돌리고 있고 난 다른 사업하고 있다, 이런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공유오피스는 무인이 아닌 거죠, 결국에. 지금 제 논리로만 따지면 커뮤니티 사업이에요. 6개월 이상 머물게 하려면 그래요. 예를 들어서 저희 공유오피스 오신 분 중에 정땡땡 대표님은 중랑구 공유오피스 검색해보니까 저희가 보였대요. 네이버에 보이겠죠. 저희가 많이 깔아놨으니까 뭐 네이버, 구글, 뭐 유튜브, 네이버 지도, 뭐 당근마켓 뭐 많이 깔아놨잖아요. 오케이, 좋아. 뭐 되게 많이 떠. 뭐 시설 그냥 뭐 무난해. 책상이 크대. 의자가 좋대. 딱히 결격 사유가 없어요. 그래서 왔는데 매니저라는 친구들이 고객들이랑 점심때마다 같이 밥을 먹네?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공유오피스에 가야 될 뭔가 이 되게 작은 이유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, 물론 공유오피스에 가서 점심을 먹는 게 이유는 아니죠. 내 일을 하러 가는 게 이유죠. 하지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내가 오늘 공유오피스에 갈 건데, 아, 집에서 밥을 먹고 갈까? 아니면 공유오피스에 가서 먹을까? 아, 근데 공유오피스에 가서 먹자니 혼자 먹어야 된단 말이죠. 근데 마침 공유오피스에서 점심 때 같이 밥을 먹으러 가는 정해진 시간이 있대요. 그러면 나는 그럼 일주일에 한 하루 이틀은 밥 먹는 시간에 같이 참여해야겠다 라고 하면서 공유오피스에 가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서 이 공유오피스가 내 생활 반경에서 좀 습관이 되는 거예요. 습관. 물론 이 공유오피스가요, 같이 협업을 하는 거는 거의 드물어요. 그러니까 협업은 사실 진행이 되게 어려워요. 협업이라는 거는 거래란 말이에요. 비즈니스인데 그게 공유오피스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는 진짜 한 10%도 안 돼요. 되게 낮은 확률인데요. 근데 단지 그냥 저 공유오피스에 가면 좀 상냥한 매니저가 뭐 다과 같은 거를 세팅을 매일 해놓기도 하고, 제가 참 인사를 잘해. 말을 그래도 한두 마디 걸어줘. 사람이 좀 서글서글하고 싹싹하고 그냥 가벼운 대화 정도? 인사 정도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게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. 가벼운 단계에서의 그냥 말동무 정도. 그러니까 말동무라고 해서 뭐 길게 5분, 10분 대화를 이어가는 게 아니고요. 대표님 오늘도 오셨어요. 뭐 어제 왜 안 오셨어요? 뭐 이 정도의 이야기들요. 진짜 정말 그 아이스 브레이킹 정도의 이야기요. 이 이야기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6년 지나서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고객분들이 6개월 이상 머문다라고 제가 장담드릴 수는 없지만, 이런 사소한 대화들 때문에 공유 오피스를 나가야겠다는 마음이 조금 누그러지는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물론 나가야겠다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. 매달 25만 원씩 비용이 나갈 텐데, 아, 내가 이번 달에 공유 오피스 한 여섯 번도 안 나갔는데 25만 원 아깝다. 그 생각이 월말에 들 거예요. 근데 하지만 막상 공간에 가잖아요. 아는 애가 있어. <laughs> 그러면 나가야겠다는 마음이 조금 잊혀지지 않을까요? 좀 그럴 것 같거든요. 그리고 같이 밥 먹고, 또 밥 먹고 나면 솔직히 바로 들어오겠어요? 커피 한잔 하거든요. 그냥 길 가다가 커피 한잔 같이 먹으면서 그 동선이 길잖아요. 밥 먹으러 가는 동선, 밥 먹고 나서 커피집으로 가는 동선, 커피집 가서 커피 결제하고 커피 기다리면서 또 이야기하는 그 시간들, 그리고 커피 들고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또 오피스까지 들어오면서 또 대화를 나눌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같이 있게 되면 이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, 사람이. 그러다 보면 뭐 자기 개인적인 이야기도 하게 되고 사업 얘기도 하게 되고 자기가 요즘에 겪고 있는 고충도 얘기를 하게 되고, 이거는 뭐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 제가 얘기는 했지만 결국엔 이게 친구가 될 수밖에 없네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나가야겠다는 마음이 좀 누그러드는 거죠. 저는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근데 공유 오피스를 창업하시려는 분들의 최초의 마음이 뭡니까? 무인 운영이잖아요. 뭐 현금 창출, 뭐 제2의 현금 흐름. 나는 내가 직접 운영 안 가고 공간 안 가고 청소하는 스태프만 두고 키오스크에서 결제하게 해서 스터디 카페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완전 무인으로 나는 운영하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렇게 하면 공간에 안 남아 계신다니까요. 그러면은 고객 입장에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, 공간에 딱 왔는데 자리가 한 20개 자리가 있는데 한두 명 앉아 있어요. 텅텅 비어있죠? 당연히 인사 안 하겠죠. 모르는 사람들이니까. 왔는데 뭐 나한테 말 걸어준 사람도 없어.
자리에 앉았어요. 또는 내 1인 공간에 들어왔어요. 그럼 내 방이랑 뭔 차이입니까? 물론 이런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제발 아무도 나한테 말 걸지 마. 나 혼자 있게 좀 냅둬. 이런 분들도 있고요. 100% 모든 고객이 그런 분들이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그러면 이런 소호 사무실들이 영업이 박이 터지겠죠. 근데 그게 아니거든. 이게 되게 부류가 다양해요. 말 걸어주길 원하는 사람도 있고 혼자 있길 바라는 사람도 있고요. 그러니까 적당히 친구가 되어주길 바라는 사람도 있고 그 정도가 다 달라요. 근데 이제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원래 인간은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동물인 게 베이스로 깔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아무리 내가 소통하기 싫은 사람도 인사 정도는 좋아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공간에 왔을 때 인사 정도를 해줄 수 있는 매니저가 공간에 없다면 그 공간에 6개월 못 있어요. 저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결론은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일단은 공유오피스는 무인으로 운영할 수가 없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공유오피스를 운영하시는 분이 그 공간에 정성을 들여서 고객들하고 가벼운 친구가 돼주셔야 돼요. 사회적인 친구, 좀 새로운 곳에서 만나는 그런 가벼운 일상의 안부를 물을 수 있는 정도의 친구가 돼주셔야 돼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희 콘텐츠를 이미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럼 제가 커뮤니티 강조를 많이 했죠. 모임을 많이 하면 좋다. 고객 간의 비즈니스 거래가 이루어지면 제일 좋다. 제가 이 얘기 많이 했죠. 근데 그런 이벤트들이 실행을 하기가 힘들어요. 내가 언제 피자 파티를 하겠어요? 내가 언제 샌드위치 사가지고 샌드위치 배치해가지고 사람들 연락 돌려가지고 굽신굽신 해가지고 한번 오세요 오세요 해가지고 어떻게 그 판을 짜요? 힘들거든요. 근데 그거 말고 가벼운 친구가 돼주는 거. 이게 시작이에요. 이것만이라도 제발. 이걸 해야 빨리 안 나가십니다, 고객분들이. 근데 이거를 하는데도 고객분들이 나간다? 그거는 뭔가 어떤 문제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의자가 뭐 문제가 있다든지 뭐 시끄러운 분들이 있다든지 어떤 이슈가 있을 거예요. 지금 제가 하는 얘기 정도로 하면 6개월 머무실 수 있단 말이에요. 왜냐면 집 가깝거든. 집 가까운데 저렴한 공유오피스 나쁘지 않잖아요. 시설 문제 없고 인터넷 그냥 무난하게 되고. 그러면은 이제는 가벼운 친구 되어주기, 그게 필요합니다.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계약은 반드시 운영자분이 하십시오. 계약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오갑니다. 당연히 시설에 대한 안내를 하시겠죠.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은근슬쩍 여쭤보시면 돼요. 혹시 어떤 일 하세요? 뭐 이 정도. 그 질문들이 인위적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뭐냐면 난 너와 친구가 될 거야. 한번 들어와. 우리 친구하자. 이런 기분이 막 눈을 부리부리 떠가지고 막 그러면 안 돼요. 그냥 지나가다가 던지듯이. 대표님 뭐 저기 뭐 맥북 쓰시네요? 뭐 개발이나 디자인 하세요? 뭐 이런 느낌? 그러니까 그 상황이 자연스러워야 돼. <laughs> 이게 제 영상을 봤다 그래서 무조건 친구가 돼야지 막 이러면 안 되고, 자연스럽게, 아시겠죠? 좀 센스 있게 말을 처음에 계약을 할 때 터야 되고, 이제 그 이후에는 쉬워요. 그 이후에는 주로 지나다니면서 인사를 하면 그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파티션 높이가 좀 낮은 게 좋죠. 그리고 프라이빗 룸도 웬만하면 좀 유리로 된 게 시선을 좀 접촉하기가 좀 더 좋고요. 그래서 완전히 밀폐된 공간은 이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걸 실행하기가 힘들죠. 그 두 가지 정도? 계약할 때 말 붙이기, 그리고 지나가면서 인사하기. 이 두 가지가 전부입니다. 세 번째 좀 더 나간다 그러면 저희는 뭘 하냐면, 신내점 같은 경우는 점심때 같이 밥을 먹는데 근처에 중랑구청이 있거든요. 그 중랑구청에 점심값이 싸요. 5,000원이에요. 이제 그거 같이 먹으러 가자고 저희가 단체 톡방에 올려요. 점심 같이 드시러 가시죠 라고 올리면 나오시거든요. 그럼 같이 밥 먹으러 가고. 근데 밥 먹으러 갈 때도 모든 분들에게 다 말 섞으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분들도 다 개개인이기 때문에 그냥 갈 때 같이 가는 거지. 어른인데 뭘 또 거기서 뭐 유치원 친구들 인솔 하듯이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냥 같이 저 가고 각자 밥 먹고, 커피 드실 분 있으면 오세요. 커피 먹고, 안 먹으실 분은 그냥 쿨하게 가시고, 그냥 그런 분위기. 아, 이거 어렵다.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해야겠다. 이거를 풀타임으로 매니저를 채용하는 거는 부담일 것 같고요. 오후 근무를 월, 화, 목, 금으로 해서 최저시급으로 계산하면 한 120 정도 될 거거든요. 이 정도 비용을 들여서 매니저를 채용을 해서 이왕이면 좀 공간을 활성화해주면 좋겠지만, 지금 제가 말한 거 불가능할 거예요. 왜냐하면 급여 150도 안 받는 분이 친절하게 고객을 인솔해서 같이 밥을 먹고 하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굉장히 outgoing하고 진짜 막 에너지가 뿜뿜한 친구를 찾으시면 다행이고, 그게 쉽지 않겠죠. 그죠? 그럴 수 있겠다. 그러니까 뭐냐면 공간 내부에 외향적이고 나랑 얘기가 잘 통하는 분이 한 분이 있을 거예요. 그분을 채용을 하는 거죠. 자리를 무료로 드리고 지금 제가 얘기했던 것들을 실행할 수 있게끔 업무 매뉴얼을 좀 만들어서 매니저로 정식적으로 채용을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실질적인 근무 시간은 뭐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정도로 잡고, 대신에 공유 오피스는 프리하게 쓰셔라 라고 하고 이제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채용을 하실 때도 어차피 공유 오피스에 갈 사람인데 나는 여기서 매니저로 커뮤니티에 관심이 있다, 이제 그런 분들을 추가로 채용하셔도 되고요. 근데 어쨌든 추가로 뭔가 돈을 들여서 채용을 하는 거는 부담이에요. 결국에는 100만 원 이상 나간단 말이에요. 이 공유오피스 매출 뭐 엄청 크지도 않은데 거기서 인건비를 100만 원 더 지출하는 거는 쉽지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가장 베스트는 대표자분이 직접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요. 아, 어렵다. 근데 실행하기가 쉽지가 않아. 오늘 이 영상은 기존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솔루션과 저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알려드렸는데, 저도 이 얘기를 하면서 좀 찝찝한 부분이 있어요. 이게 100% 실행되기는 힘들겠구나. 100% 실행되는 거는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자분께서, 운영자분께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제 그게 힘든 분들은 저도 계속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을까? 공유오피스에 어떻게 더 오래 머물게 할 수 있을까? 지금 공유오피스 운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매출이 떨어지는 분들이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고, 앞으로 창업하시는 분들도 걱정이 많으실 텐데 저희 영상이 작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비욘드스페이스 김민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